장으로! 그리고 형! 형! 말해! 라이브 하지 마! 오치 그리고 이제 이 쌤머리 쌤머리
매니저. 아니야. 나 쿨셈버에서 디셈버로 개명했어.
네 그리고 오늘 어 오늘은 무슨 콘텐츠냐?
아이 좀 그만해.
오징어 게임 실사판. 아 왜 저러는 거야 뒤에. <laughs> 오징어 게임 실사화 반응 보기 챌린지.
왜 씨.
민혁아 왜 달, 너 오징어 게임 참가했었니?
이제 오징어 게임 시작합니다. 첫
아니 저때
오!
번째 게임은 무엇입니까? 달고나 게임. 달고나 게임이에요? 카메라 들고 모든 사람들을 보셔 안녕하세요, 초로입니다.
저때 저때 이 형이 등짝 때렸는데 뭐 하는 거야?
누가 욕을 한 거지?
누가 욕했어?
내가 했습니다.
너가 욕했어. 내가 욕 안 했어.
네가 있어서 욕 안 했대.
저는 녹화가 안
방금 세찬이 얼굴이.
그니까.
아, 나 목소리 왜 이래.
자, 우리 일단 오징어 게임 시작합니다. 자, 일로 오세요.
야, 이거 진짜.
저때 저 형은
아니 저때 저때 뭐 하고 있었는지 모르는데 뒤에서 계속 땅땅땅 땅땅땅 막 이러고 있어요.
아니, 그.
그 반응이 너무 좋았어.
그냥 너무 무서워.
아, 아, 오랜만에 보네.
무엇 하고 있을까?
아. <laughs> 저때 너무 저거 너무 될 뻔했지.
달고나 먹고 싶다.
달고나 먹자 우리.
달고나 해줘. 초로야, 달고나 해줘.
해줘? 어.
응, 초로야, 달고나.
야, 초도야, 당장 달고나 만들어. 안 그러면 니들 개인으로 만들어 버릴 테다.
니들은 뭐야?
이, 이, 이 녹화 끝나고
어, 너 가끔 나고.
저때 저때 별 좀 많이 깨졌었어요. <laughs>
나쁜 놈, 나쁜 놈.
저도 사실 깨졌는데 안 깨진 척했어요.
음, 우리는 어, 아주 평범, 어? 졸분이와 같이, 어? 공평하게 그, 안 깨진 걸로 했는데, 이 나쁜 놈들, 어?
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
왜 나만 카메라만을 해서 다리 제가 카메라맨을 했더니
여러분들, 이 영상을 보고, 그, 역, 역다봉을 누를 때, 우리의 운호, 운호 때문에 역다봉을 누르신 거면 감사합니다.
뭐라는 거야?
저기 뭐- 아니 다들 다들 뜯는 법을 모르는데 저만 혼자 뜯어갖고
안 갈려!
아 저도 뜯었다고. 이씨.
애, 애들이 계속 민혁아 나 뜯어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나만 나만 나는 안 했어. 나 혼자 했어.
우리 이거,
아이 하지 마세요 아저씨.
이거 하고 우리 축구하러 갈 거야?
아니요?
축구 안 할 거야?
네.
효과야?
축구.
아 상혁아 제발.
상혁이 너무 못생긴 것 같아.
이 전체를 부시면 어떻게 될까?
아 제발.
삭제.
해봐. 너 그러면 죽어.
해봐, 너, 너 퇴출이야?
어, 초, 너 쫄았지?
그러니까 손절이야 손절.
아, 타자 근데 없어도 되지 않아?
내가 하나 먹는다. 아니? 내가 하나 먹는다.
근데, 야, 야.
야, 내가 하나 먹는다.
야, 근데 좀 정리 좀 하면 안 되냐? 왜 이렇게 <laughs> 더럽냐?
이거 부서지는 사람 그냥 바로 아웃!
여러분들, 저기에서 아주 레전드 장면 하나 나옵니다. 저기 보세요. 아이, 레, 아이, 장면을 봐야지. <laughs> 아이고, 있어. <laughs> 아니, 왜 날린 거야, 저거는? 진짜 왜 그러는 걸까요?
이거 제가 다 만든 겁니다, 여러분들.
알았어요.
안 했어요. 우승상금 원래 이거 주려고 했는데.
미친 사람. 아, 미친.
먹으세요!
마지막에 이걸 달릴 거야.
아니에요, 괜찮아요. 저 어차피 달고나 안 좋아해요.
아니, 왜.
어, 저거 뭐야, 저게 뭐야.
먹방입니다. 바보 같은 놈. 네, 거 여기로 와.
구구다 책 1권 이상 읽기 숙제 먼저.
자, 갑니다. 저기로 가는 거는 타임랩스.
저한테 편집했어요. 아, 그만! 뭐야, 이게?
우리 반. 아니, 우리 반, 우리 반. 우리 반 은상 메시지.
뭐야, 이게?
방금 전에 돼지 소리가 나는.
재미없어요, 여긴.
아니 계속 슬찬이 엉덩이랑 슬찬이 뒤통수였어.
나오라고.
이렇게 갔습니다.
어디까지 간 거야?
아이, 니가 당신들이 막아놨잖아!
어디까지 간 거야?
낙서.
내려간다, 돈다발이. 민혁의 고통 소리가 나네.
여기 지금 사륙전이에요. 어, 씨.
아니 근데 슬찬이는 아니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분 옆에 앉아갖고 굳이
어, 안 보여. 안 보인다니까, 형?
민혁아, 손들, 아니, 초도야, 손들어.
그만 좀 해.
내가 정리해줄게, 이거.
이거 왜 작동을 안 하지?
서열 정리 제대로네.
내가 안 했어요! 건드리지도 않았어요. 제가 이렇게 잡고 있을게요.
세 명 탈락하였습니다.
손으로 짜버리자.
선생님, 무릎에 저 대세요.
아이, 저 때, 에, 그,
눈사람 한 명,
무릎에
그,
눈사람 두 명, 눈사람
대세요.
이, 그, 뭐야, 카메라에 눈 묻어가지고.
세 명이 2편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됐다.
바이.
화질이 좀 안 좋아졌어.
자, 그럼 여러분 안녕.